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가디언테일즈 공식 카페에서 정기적으로 진행 중인 베스트 팬아트 이벤트 사월 당첨자가 공개됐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다섯 분께는 해피머니 상품권 오만 원권과 삼천 잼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가태짱 재밌음님께서 애증의 영웅 풀비를 그려주셨습니다. 게임 내외에서 허당 여신, 푸딩 여신으로 엉뚱한 이미지가 강한 풀비의 느낌을 잘 살려주셨네요. 특유의 별빛 눈, 자신만만한 태도, 복식까지 살짝 손본 부분이 너무 예쁘게 표현된 것 같습니다. 비록 이 차 전모 실패로 먼 길 떠나고 있지만 또다시 웃을 날이 있겠죠. 시즌 업적 시즌삼 보상으로 등장한 꼬마 유주를 그려주셨습니다. 아가아가하게 표현된 그림체와 수유즈에게 빼놓을 수 없는 개까지 빼놓지 않고 등장했네요. 아직 꼬맹이 서큐버스라서 자그마한 서큐버스 뿔과 날개 쩔쩔 매는 모습까지 너무 귀엽습니다. 용사가 되고 싶어하는 카이에게는 역시 이런 시련이 있겠군요. 용사교 교주 베로니카와 용사 지망생 카이 콘셉트를 살려 재밌는 사컷을 그려주셨습니다. 펜으로 슥슥 그린 듯한 그림체에서도 캐릭터들의 특징이 잘 드러나네요. 가테 팬덤을 양분하는 세모입이 귀여운 메이릴 팬아트입니다. 삐죽 신경질적인 메이릴의 표정, 특히 메이릴의 복식 표현이 상당히 엄청 디테일합니다. 사제복뿐만 아니라 메이릴의 슈퍼 코스튬, 치어리더 메이릴까지 함께 그려주셨네요. 컬러감이 상당합니다. 초기 캐릭터 중에서 아직까지 사이드 스토리가 공개된 적 없는 슬픈 라피스입니다. 빛의 미궁의 히든 카드죠. 이노센트 버전의 라피스를 그려주셨습니다. 역동적인 구도와 깔끔한 채색 탓에 마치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네요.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항상 좋은 팬아트 그려주시는 많은 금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